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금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고 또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맛볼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사무엘하 십칠 장 오늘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만 이천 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아멘. 네, 우리 어제 읽은 말씀에서 아히도벨은 너무나 기막힌 전략으로 압살롬 진영에 사기를 올렸습니다. 공개적으로 다윗의 후궁들을 범하면서 이제 내가 새로운 주인이다 라는 인식을 사람들에게 효과적으로 심어주었습니다. 압살롬과 아버지 다윗 사이의 적대 관계를 분명하게 선언하고 압살롬의 세력을 더 강력하게 결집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매우 악한 행동이었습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의 제갈량 아히도벨의 두 번째 작전 계획입니다. 그것은 다윗이 피곤하고 약해져 있는 지금 기습적으로 공격하여서 다윗 한 명만을 죽이고 나머지 백성들은 다 돌아오게 함으로써 온 이스라엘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도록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아히도벨의 이러한 작전은 승리를 보장해주는 군사 전략의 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수적으로 불리한 적을 단숨에 제압해버릴 수 있는 강력한 군사력입니다. 아히도벨은 자기에게 용사 만 이천 명을 주면 자기가 가서 다윗을 치겠다라고 말합니다. 당시 다윗의 군대는 뭐 아무리 많아봤자 한 이천 명 정도도 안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다섯 배, 여섯 배의 군사력으로 밀어붙이면 다윗의 군대는 싸우기도 전에 사기를 잃게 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두 번째, 아히도벨은 적군의 허를 찌르는 기습 공격을 제안합니다. 당시에는 전기가 없었기 때문에 군사활동을 밝은 낮에만 주로 했는데 그러한 상황에서 아히도벨은 오늘 밤 다윗을 치자고 합니다. 급히 도망가느라 지칠 대로 지쳐있는 다윗 군대가 전열을 재정비하기 전에 또한 밤중이라 공격해올 곳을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상황에 바로 그때 공격하자는 것입니다. 아히도벨은 다윗 군대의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무서운 사람입니다. 세 번째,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서 다윗 한 명을 타겟으로 정하고 다윗 한 사람만을 집중적으로 공격하자고 합니다. 요즘식으로 뭐 말하면 소위 한 놈만 패라 작전입니다. 왕인 다윗만 죽이면 모든 상황이 종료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필요 이상의 살생을 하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감을 살 수 있으니 이제 다윗만 죽이고 나머지 백성들을 다 데리고 오자는 겁니다. 일단 다윗이 죽으면 압살롬은 왕이 되어서 지금 다윗과 함께 피난길에 오른 사람들도 모두 다 포, 포용해서 다스려야 하기 때문에 그들의 피해를 줄이자는 방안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지혜롭고 현명하고 대단한 계략입니다. 아히도벨은 정말 무서운 책략가입니다. 압살롬이 제거해야 할 사람은 다윗을 따르는 백성들이 아니라 다윗 한 사람이며 다윗만 죽으면 모든 백성들이 압살롬에게 돌아올 것이라고 아주 자신 있게 말합니다. 아히도벨은 군사적으로 뿐만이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아주 치밀한 전략가였습니다. 군사작전으로 다윗을 죽이면서도 그를 따르는 사람들까지 돌아오도록 소규모 정예 군사작전과 또 정치적인 계산을 동시에 지금 제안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히도벨의 이러한 제안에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겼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은 몇 년 전 이미 자기 그 이복형이었던 암논을 죽인 사람으로서 이제는 아버지 다윗도 죽이지 못할 이유가 없다는 식의 그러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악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는 이 반역이 이제는 완전한 성공을 거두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 생각일 뿐입니다. 그는 그 다음에 올 참혹한 결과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악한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음에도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라고 하면서 자기 손으로 사울을 죽이지 않았던 다윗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압살롬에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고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지혜를 믿는 자를 심판하십니다. 세상에서 스스로 똑똑하다고 여기는 자들을 심판하시며 그러함에 있어서 세상에 미련한 자들을 사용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미련한 자라고 말하면 이게 뭐 정말 머리가 나쁘거나 공부를 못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좀 고지식하고 우직하고 또 그래서 미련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편법이나 불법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나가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의 계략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다 동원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뛰어난 계략보다는 이것이 옳은 길인지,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인지를 물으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내일 우리가 또 살펴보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인도하심 그리고 간섭하심을 믿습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살아야 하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의지하기에 우리가 넘어서지 말아야 할 선이 있음을 알고 기다릴 수 있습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에 아히도벨의 계략과 딱 어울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정말 그렇습니다. 사람이 보기에 아무리 옳아 보아도 그것이 사망의 길로 가는, 반대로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굉장히 어리석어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에 축복의 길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아무리 그럴싸하고 대단한 계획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셔서 겸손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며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히도벨의 이 계략은 정말 완벽해 보입니다. 참 치밀해 보이고 또 딱 들어맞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보기에 아무리 그것이 좋아 보여도 그것이 사, 사망의 길로 갈 수 있음을 오늘 함께 묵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 길은 다 헛수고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거-, 걸어가는 우리 인생의 걸음걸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걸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